계란을 세 판에 16,900원이면 삶아서 고추, 청양고추가 고추가 이렇게 비싸네. 아, 이거 시골에 가서 살아야겠다, 이거 진짜. 씨. 이거 완전 시골에서 무슨 고추가 이렇게 비싸가지고 씨. 무슨 아, 가게 쓸 거니까 너 달만 사가면 돼. 어, 이것 좀 달아주세요. 아, 이게 2,000원이야. 양파가 있지. 파를 사야 되나? 아니면 그냥 거기. 아, 이거 완전히 겁나게 비싸가지고. 청양고추 한 봉다리에 9,500원. 와, 청양고추가. 야, 너무 비싸가지고 이거 가격을 좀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가게도. 청양고추가 한 봉다리에 9,500원이면. 아, 이주년. 뭐 사면 한참 쓰니까. 아, 너무 비싸가지고 장을 볼 수가 없어요, 이제. 날은 따뜻하고 정말 좋네요, 보니까. 오늘 너무 날이 좋아요. 따뜻하고. 조금 가게에서 쓰기에는 원래 이게 좀 더 비싸거든요. 그런데 그냥 저희는 조금씩 사가지고 그때 업소용을 잘 안 사요. 가급적이면 그냥 이 고추가 이게 지금 2,000원이에요, 거의. 아, 1,900원. 몇 알 되지도 않는데. 아까 그게 본 것처럼 그 봉투에 담긴 게 9,500원인가 그래요. 이거는 생와사비인데 진짜 맛있어요. 이건 진짜 강추입니다, 진짜. 그러니까 이 고추냉이는 정말로 정말 정말 맛있어요. 제가 이건 진짜 강추예요, 진짜. 신기한 게, 어제부터 오늘까지 제 이름하고 같은 사람을 만나가지고 그 우동 장국도 이름이 같아서 샀습니다, 진짜. 아, 이거 어저께부터 진짜 너무 신기하네. 아, 오늘은 이렇게 이제 가게 재료 준비했고요. 운동 좀 갔다가 좀 쉬겠습니다.
아, 열려있네요. 이 라면이 진짜 기가 막히게 맛있습니다. 이게 김치에다가 계란도 넣고 파도 넣고요. 그리고 새우 무슨 라면인데 이게 기름기도 없고 엄청 맛있어요. 김치까지 살짝 넣어서 끓이면 기가 막힙니다. 오늘은 아침부터 지금 이제 세차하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다 끝났고요. 바로 혼자 하는 거기 때문에 찍어줄 사람이 없어가지고 거의 못했는데 지금 이제 세차 거의 다 했습니다. 뭐 엄청 깨끗하게 한 건 아니고요. 겨울에 이게 아마 겨울에 그 차를 끌다 보면은 염화칼슘이 많잖아요. 그럼 차가 엄청 상하거든요. 그런데 세차를 안 해가지고 좀 많이 좀 상했을 것 같아요. 이 가스통이 좀 살벌해 보이긴 해요, 진짜. 옆에 보면 대포 같아. 아, 그래도 세차 좀 하니까 기분이 좋아요, 지금. 아, 깔끔해졌어요. 아, 오늘도 원래 좀 나가려고 했는데 오늘 블랙박스가 자꾸 꺼졌다 켜졌다 그래가지고 블랙박스를 하나 사가지고 오늘 점심때 설치합니다. 어우, 개운해요, 지금. 아, 지금 이제 세차도 했고 가게 정리도 대충 했습니다. 아, 조금 있으면은 이제 한, 아니죠. 점심때쯤에 블랙박스 이제 설치하러 오기 때문에 설치하고요. 오늘은 제 운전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했어요. 장거리 운전과 단거리 운전을 제가 하면서 이제 느낀 거, 왜 제가 장거리 위주로 지금 하고 있는지에 대한 것. 뭐 근데 오늘은 조금 좀 일이 조금 생긴 게 있어가지고 오늘 이걸로 오늘 영상은 좀 가름할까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다음번 내용은 제가 운전하면서 이제 한번 여러분과 한번 뭐 대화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토요일 아침이고요. 블랙박스 설치 때문에 오늘 일을 못 나갔습니다. 그 덕분에 또 세차를 열심히 한 거죠. 오늘 날씨가 좋은 것 같아요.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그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행복하십시오. 씨어터 준이었습니다.